건축기사, 산업기사 대비 건축시공 꿀팁 강의입니다. 사진으로 이해하기 세 번째 강의입니다. 가스압접 이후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단 가스압접이라는 것은 철근을 아주 1mm 이하로 완전히 붙인 다음에 양쪽으로 30메가파스칼 이상 압력을 가하고 이렇게 산소 아세틸렌 불꽃을 이용해 가지고 가열을 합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압력을 주었기 때문에 철근 길이를 지름을 D라고 그랬을 때 길이 1.2D 이상, 또 직경은 1.4D 이상이 되면 가스 압접이 완료되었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또 이 중심축으로부터 5분의 1 이상이 엇갈렸다든지 또 옆면으로부터 4분의 1 이상이 엇갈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압접 금지, 품질 관리사항에서 잘라내고 재압접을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품질이 달라졌다든지 아니면은 품질이 어긋났다. 원칙적으로는 잘라내고 재압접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가압기를 가해 놓고 산소 아세틸렌 불꽃을 갖다 대서 이음하는 이런 방법을 가스압접이라고 부르는데요. 책에 실기책 같은 경우는 6개 그림이 나와 있고 우리 필기책에 있어서는 3가지 그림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철근은 절단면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압접을 하기 전에 그라인더로 철근을 완전히 갈아내야 된다라는 거 참고로 기억을 해 두시고, 이렇게 1차적으로 철근을 맞대놓고 양쪽으로 30메가파스칼 이상 압력을 가한 다음에 산소 아세틸렌 불꽃으로 가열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거를 1차 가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점점 점점 철근이 부풀어 오르게 되지요. 요거는 2차, 3차 가열이 되어서 상당히 많이 부풀어 오른 이런 상태고, 이렇게 1.4D, 1.2D 정도가 만족이 되면 이제 식히는 이런 장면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산소 아세틸렌 불꽃은 이런 식으로 8개 구멍에서 나오는 이런 불꽃을 사용을 하고요. 실제 압접을 해놓고 이렇게 가열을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고, 이런 8개 구멍에서 10개 구멍에서 동일하게 불꽃이 나오는 이런 것들을 써야 되는데, 산소 아세틸렌 불꽃을 우리가 사용을 한다 하면은 이거를 중성염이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중성염이라는 얘기는 일단 불꽃 자체가 중성이어서 우리가 철근에 해를 끼치지 말아야 됩니다. 철은 좀 희한한 놈이라 이렇게 가열을 하게 되면 철근이 훨씬 빨리 녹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열을 한 다음에 나중에 콘크리트를 타설하니까 뭐 별 문제는 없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가열을 할 때의 불꽃은 중성염을 사용한다. 산소, 아세틸렌 중성염을 사용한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가스 압접할 때 우리가 철근을 이음할 때도 우리가 겹친 이음을 했다. 그러면 한 군데서 이음을 하지 않지요. 가스 압접도 마찬가지. 이렇게 압접을 한 이런 경우에는 엇갈리게 압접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파악을 좀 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얼터너티브로 압접이 됐죠. 얘는 여기서 압접이 됐으면 얘는 여기서, 얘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엇갈려 가면서 압접이 된다라는 거 꼭 확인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사진으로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니까 금방 압접이 뭐다라는 것을 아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철근의 이음 방식 중 철근 단면을 맞대고 산소 아세틸렌염으로 가열해서 접합 단면을 녹이지 않고 적열 상태에서 부풀려 가압, 접합하는 형태로 전 이음 공법 중 접합 강도가 큰 편에 속하는 것. 가장 큰 게 우리가 용접 이음이고요. 두 번째로 큰 게 압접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철근의 이음 방법은 이렇게 겹친 이음, 기계적 이음, 그 다음에 용접 이음, 가스 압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예제에서 설명을 한 게 아까 계속 지금 설명을 하고 있었던 가스 압접 이음을 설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기본적으로 가스 압접은 이렇게 철근을 맞대 놓고 양쪽으로 가압을 해서 30메가파스칼 이상 압력을 주어서 부풀려서 우리가 접합하는 이런 방식이다. 꼭 기억해 두시죠. 예제 2번 다음 중 철근의 가스 압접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것. 이음공법 중 접합 강도가 극히 크고 성분 원소의 조직 변화가 작다. 맞죠? 가압 시 압력은 철근의 축 방향으로 30메가파스칼 이상으로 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가스 압접할 부분은 직각으로 자르고 절단면을 깨끗하게 한다. 아까 절단면을 그라인딩 했었죠. 이거 맞는 내용이고, 접합되는 철근의 항법정 강도가 다른 경우에 주로 사용이 된다. 이게 틀렸는데요. 여기서 정리를 하실 거는 이렇게 압접이 금지되는 압접 금지 사항에 대한 것들도 확인을 좀 해두시죠. 철근의 재질이 달랐을 때, 항법정 강도가 달랐을 때 압접이 금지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또 0도씨 이하 이렇게 되었을 때 압접이 금지되는데, 이유는 우리가 철 이거를 압접하려면 적어도 1200 내지 1300 정도로 철근이 가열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0도씨 이하에서는 철근이 급냉하죠. 그래서 이런 변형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 철의 조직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0도씨 이하에서는 압접하지 않는다. 그래서 재질이 달랐을 때, 항복점 강도가 달랐을 때 0도씨 이하, 또 7mm 이상 이렇게 철근의 지름의 차이가 발생이 됐을 때 압접을 하지 않습니다. 아까 4분의 1 이상 편차가 났다든지 5분의 1 이상 편차가 났었을 때 역시 잘라내고 재압접한다라는 사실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사진으로 이해하기 3 꿀팁이었습니다.